친구야, 출근한다. 아침에 일찍. 되게 부지런하지? 어제 서울 갔다 와가지고 아침에 일찍 출근한다. 뭐 팥빙수 사주러 나온다고? 진짜? <laughs> 진짜? <laughs> 아, 웃겨. 아, 그래? <laughs> 나와라. 어이구, 팥빙수 사주러 나온다고? 그래? <laughs> 그럼 와. <laughs> 누가 뭐라 그랬어? 오지? 오라고. 오면 되지. <laughs> 나 완전 웃기지? 혼자 코미디 한다. 안녕. 지금은 9시 18분. 그래. 간다이. 어머, 고양이 빨간 코수염. 에이, 빨간 수염이 조금 뜯어졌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내가 뭐 보여줄게. 자, 호피. 아니, 호피랜다. 호피. 호피. <laughs> 호피. <laughs> 그지? 기분 좋지? 자, 나는 팥빙수 얘기를 어제 내가 사달라고 했다만 온다면 뭐 안 말린다. <laughs> 끝! 오늘은 좀 바쁘다.